안녕하세요, 잔짜입니다. 1,000원 뽑기 또 해봐야죠. 이제 지금 요거를 뽑아서 요거 바꾸려고요. 저 뒤에 12개나 14개짜리. 잘 안 보이지? 저기 뭔지 잘 안 보이나? 아, 요거 14개짜리는 보이는데 저기 안 보이네. 그치? 근데 저걸로 바꿀 계획입니다. 자, 도전! 아, 근데 집게가 돌아가 있어갖고 될려나 모르겠다. 어? 끼나! 끼나! 꼈다. 아, 빠졌네요. 아, 요번엔 1,000원 뽑기 안 되네. 끼나? 끼나? 꼈다. 꼈다! 요호! 한 개 또 뽑았어요. 아, 이제 되네, 아직도. 언제나 끼는 건 재밌어. 어? 아, 걸렸다. 망했네. 됐다. 뺐다, 뺐다. 아, 시간 없어. 아, 망스멜. 아, 걸리는 바람에 3,000원에 하나. 아, 요번엔 조금 폭망이네요. 3,000원에 하나. 그래도 이득. 큐포, 인어공주. 자, 한 번 더 이어서 요거 도널드 뽑을 수 있는 만한 거. 아, 근데 집게가 또 돌아갔어. 아, 됐다, 됐다. 맞나? 맞나? <laughs> 됐어. 꽂았어. 됐어. 어?
와, 와, 얘, 와. 아, 가자. 마지막 그래도 한 번 더. 되나? 안 걸리겠지, 딴 거에? 망스멜 가져가라! 띠로리. 진짜 마지막. 요번에 안 되면 아예 안 되는 거야. 이것까지 해야 이득이야. 더하면 손해니까 요까지만. 꼈어! 그대로 가! 그렇지! 2등! 결국엔 2등. 아, 그래도 오늘은 좀 못했네. 조금 못하긴 했어요. 그래도 6,000원에 2개. 아유. 아, 그래도 오늘은 Q4가 살려주네요. 딱 6,000원에 2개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빠이, 안녕!